선생님, 제 다리 무릎 위로 잘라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당뇨 때문인가요?
칠십 대 후반 최영수 어르신이 제 진료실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꺼낸 말입니다. 순간 제 등줄기를 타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눈앞에 앉아 계신 어르신의 두 눈에는 공포와 후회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발 뒤꿈치에 생긴 작은 상처 하나가 시작이었는데 몇 달 사이에 감염이 번지고 결국 절단 수술까지 권유받게 된 상황이었죠. 이 장면은 단순히 한 개인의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당뇨 합병증 때문에 매년 수만 명이 다리 절단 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분들 대부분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라는 말을 남긴다는 겁니다. 통증이 심하지 않다 보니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가 병이 조용히 진행되는 동안 혈관과 신경이 망가져버리는 것이죠. 저 역시 그날 의사라는 직업을 가진 채로 마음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환자분이 제게 건넨 그 한마디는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이런 다짐이 생겼습니다. 앞으로는 약만 처방하는 의사가 아니라 삶 전체를 바꿔드릴 방법을 알려드리는 의사가 되어야겠다. 여러분, 당뇨는 그렇게 무섭고도 조용히 다가오는 병입니다. 흔히들 약 잘 챙겨 먹고 운동 조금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진료실에서 마주하는 현실은 훨씬 복잡합니다. 약만으로는 한계가 분명히 있고 결국 생활 습관과 식단을 함께 바꾸지 않으면 언젠가는 이런 큰 고비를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서 흔히 하는 오해들이 있습니다. 밥을 현미로만 바꾸면 된다. 과일은 전부 나쁘다. 운동은 젊은 사람이나 하는 거다. 이런 잘못된 믿음 때문에 오히려 몸을 더 힘들게 하거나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발끝에 작은 상처가 생기기 전에, 눈이 침침해지기 전에, 피곤함이 일상화되기 전에 바꿀 수 있습니다. 혈당은 우리의 식탁 위 음식, 하루 습관, 그리고 마음가짐에 따라 충분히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병원에서 짧은 진료 시간에 다 전하지 못했던, 그러나 시니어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생활 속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저는 이 내용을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과 함께 실천하며 확인했습니다. 약만으로는 얻을 수 없었던 변화가 식탁 위 작은 선택과 생활 습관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이미 늦었어. 이 나이에 뭘 바꾼다고 달라질까? 최영수 어르신도 처음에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변화를 받아들였을 때 몸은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그 과정을 직접 지켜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기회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단순히 혈당 수치가 아니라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가장 큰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당뇨 진단을 처음 받았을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약 잘 챙겨 드시고, 단 거 줄이고, 운동 꾸준히 하세요. 아마 병원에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라는 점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단 것을 줄이고, 어떤 운동을 해야 하며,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은 거의 듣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집에 돌아와 혼자 밥상을 마주했을 때 막막함만 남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팔 세 박명자 여사님도 같은 고민을 하셨습니다. 진단을 받고 나서 여사님은 현미밥만 먹고 반찬을 최소화하면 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세 개월이 지나자 혈당은 오히려 더 불안정해졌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미는 좋은 곡물이지만 충분히 불려서 먹지 않으면 소화가 어렵고 영양 흡수도 떨어집니다. 또 단백질과 채소 섭취가 부족하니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아 간식을 자주 드시게 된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좋다니까 무조건 현미밥만 먹어야지. 과일은 아예 입에 대지 말아야지. 운동은 무조건 오래 땀나도록 해야지. 하지만 막상 이렇게 해도 혈당은 들쭉날쭉하고 몸은 더 지치고 피곤해집니다. 그럴 때 드는 생각은 하나입니다. 나는 왜 안 되는 거지? 이제 평생 약에만 의지해야 하나? 실제로 이런 이유로 좌절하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식습관을 바꾼다고 노력했는데 효과가 없거나 잠깐 있다가 원래대로 돌아오면 오히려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결국 약의 용량만 늘어나고 생활의 질은 점점 떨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당뇨 관리에는 방향이 잘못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단순히 밥 종류 하나만 바꾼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운동을 무리하게 한다고 좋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혈당은 음식, 활동, 수면, 스트레스가 모두 얽혀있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하나만 잘하면 다 된다라는 잘못된 상식을 믿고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혈당은 균형 속에서 안정된다는 것입니다. 밥상에서는 단백질, 채소, 탄수화물의 조화, 생활에서는 움직임과 휴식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박명자 여사님이 실패했던 이유도 바로 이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당뇨는 단순히 무엇을 줄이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조화롭게 먹고 움직이느냐의 문제입니다.
이 지점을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분들 중 오늘은 김정호 어르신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예순다섯 살인 어르신은 오랫동안 시내버스 운전기사로 일하셨습니다. 새벽 네 시에 집을 나서 하루 열두 시간 가까이 운전대를 잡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피곤하니 늘 커피나 달콤한 음료에 의지하셨고 퇴직 후에도 이런 습관은 잘 바뀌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많아지면서 군것질이 늘었고 늦게까지 티비를 보면서 과자나 과일을 드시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르신은 시야가 흐릿해지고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걸 느끼셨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병원을 찾았더니 검사에서 공복혈당이 정상의 세 배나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가 당뇨라는 진단을 내리는 순간 어르신은 얼굴이 굳어버리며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저도 발가락 자르거나 눈이 멀 수도 있는 겁니까? 여러분, 이 두려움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시니어 열 명 중 세 분은 당뇨를 앓고 있고 그중 적지 않은 분들이 합병증으로 고생합니다. 하지만 김정호 어르신의 이야기는 여기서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낙심했지만 곧 마음을 다잡고 생활을 고쳐보기로 하셨습니다. 우선 식사 습관부터 바꾸셨습니다. 예전에는 흰밥 한 공기를 든든하게 드시고 반찬은 대충 곁들였지만 이제는 식사 순서를 채소 단백질, 밥 순서로 바꾼 겁니다. 접시의 절반은 채소로 채우고 매 끼니마다 손바닥만 한 분량의 단백질을 챙기셨습니다. 두부 반모, 생선 한 토막, 쌀고기 한 줌 같은 간단한 기준으로 실천하셨습니다. 밥은 예전보다 줄여서 반 공기만 드셨습니다. 운동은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헬스장에서 땀 흘리는 운동 대신 식사 후 십 분 정도 동네를 걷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로 뭐가 달라지겠어 싶었지만 한 달쯤 지나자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혈당도 조금씩 내려가는 걸 느끼셨습니다. 세 달이 지났을 때 다시 검사를 했습니다. 놀랍게도 혈당이 예전보다 거의 백 가까이 낮아졌던 것입니다. 물론 아직 정상은 아니지만 짧은 기간에 이런 변화를 본 건 큰 성과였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어르신 스스로 내 노력이 몸에 반영되고 있다는 확신을 얻으셨다는 점입니다. 김정호 어르신은 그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약만 먹을 때는 늘 불안했는데 지금은 제가 제 몸을 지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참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당뇨는 절망의 병이 아니라 관리의 병이라는 겁니다. 약만으로는 부족하지만 밥상과 생활 습관을 함께 바꾸면 혈당은 안정됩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가능합니다. 김정호 어르신 사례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은 당뇨 관리가 단순히 약을 챙겨 먹는 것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약은 당장의 혈당을 잡아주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효과가 오래가지 못합니다. 반대로 작은 생활의 변화가 쌓이면 혈당은 놀랍게 안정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나는 운동이 힘들어서 못하겠다. 밥은 줄이려고 했는데 자꾸 배가 고프다. 좋다니까 현미만 먹었더니 속이 더 불편하다. 이런 고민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처음에는 그럼 약으로 보완하면 되지라고 쉽게 생각했지만 수십 년 진료하며 깨달았습니다. 당뇨 관리의 진짜 핵심은 생활 속 작은 균형이라는 걸요. 그렇다면 어떻게 균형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는 건 세 가지 큰 축입니다. 첫째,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 채소를 먼저 먹어 위에 섬유질의 보호막을 만들고 그 다음 단백질을 챙기며 마지막에 밥을 소량 곁들이는 겁니다. 이 단순한 순서 하나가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줍니다. 둘째, 단백질을 꾸준히 보충하는 것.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고 근육이 줄면 우리 몸은 혈당을 효율적으로 쓰지 못합니다. 손바닥만 한 분량의 단백질을 매 끼니 챙기면 근육을 지키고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움직임을 생활화하는 것. 무거운 운동이 아니라 밥 먹고 십 분만 걷는 것. 이것만으로도 혈당 수치가 확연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식사 순서를 바꾸고 식후에 가볍게 걷는 습관을 가진 분들은 혈당이 평균적으로 스무에서 서른 정도 낮게 나옵니다. 약을 바꾼 게 아니라 생활 습관을 달리한 결과입니다. 여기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많은 분들이 진단을 받으면 불안한 마음에 모든 걸 한꺼번에 바꾸려 합니다. 현미밥, 저염식, 매일 한 시간 운동, 당분 완전 끊기 하지만 이렇게 시작하면 며칠도 못 가서 포기하게 됩니다. 몸과 마음이 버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분들의 공통점은 한 가지씩 천천히였습니다. 김정호 어르신도 첫 주에는 그냥 채소를 먼저 먹는 것만 실천했습니다. 둘째 주에는 여기에 아침 단백질을 추가했습니다. 셋째 주에는 식후 십 분 걷기를 붙였죠. 이렇게 한 달, 두 달 쌓이다 보니 어느새 습관이 자리 잡았습니다. 제가 수십 년 진료하며 본 결과 당뇨 관리에 성공한 분들에게는 공통된 비밀이 있었습니다.
밥상 위의 균형, 작은 움직임, 꾸준함. 이 세 가지가 약보다도 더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 여러분, 당뇨는 절망이 아닙니다. 내가 노력해도 소용없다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합니다. 관리 방법을 알면 혈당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단지 중요한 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내 생활 속 작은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밥상에서 챙겨야 할 영양소, 올바른 음식의 선택법, 그리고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 이 비밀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혈당 관리에서 가장 먼저 챙겨야 할 영양소가 무엇일까요? 바로 단백질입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에 좋다고 하면 현미밥이나 잡곡밥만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단백질이 혈당 안정에 큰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속에서 세 가지 중요한 일을 합니다. 첫째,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밥이나 빵처럼 탄수화물 위주의 음식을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이 금세 치솟습니다. 하지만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소화 속도가 느려져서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둘째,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나이 들수록 군것질이 늘고 자꾸 단게 땡기는 이유가 배가 금세 꺼지기 때문인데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유지하는 호르몬 분비를 도와 과식과 불필요한 간식을 막아줍니다. 셋째, 근육을 지켜줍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듭니다. 근육은 우리 몸이 당을 소모하는 가장 큰 기관이기 때문에 근육이 많을수록 혈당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섭취해야 할까요? 시니어분들에게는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일 그램 정도가 권장됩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하루에 단백질 육십 그램 정도가 필요합니다. 숫자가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 간단히 한 끼마다 손바닥 크기 정도의 단백질 식품을 챙긴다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가격대도 생각보다 부담되지 않습니다. 두부 반모약 백오십 지는 마트에서 이천 원 안팎이면 살 수 있고 단백질이 십오 지 정도 들어있습니다. 계란 두 개에는 십이 지 정도 들어있는데 한 판을 사도 칠천 원 정도라 매우 경제적입니다. 닭가슴살 한 덩이 백 지는 단백질이 약 이십 지 들어있고 냉동 제품은 개당 이천 원 정도면 구매 가능합니다. 흡수율을 보면 동물성 단백질이 조금 더 높고 식물성 단백질은 흡수율이 다소 낮지만 꾸준히 섞어 먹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계란과 두부를 함께 먹거나 생선과 콩 요리를 번갈아 드시는 것이 균형 잡힌 방법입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가공육, 예를 들어 소시지나 햄은 단백질은 들어있지만 나트륨과 첨가물이 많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실생활 팁을 드리자면 첫째, 아침에는 삶은 달걀 두 개만 챙겨도 훌륭한 단백질 보충이 됩니다. 둘째, 국물 요리에 두부 반모를 넣어 끓이면 자연스럽게 단백질이 추가되고 맛도 부드러워져서 부담이 없습니다. 셋째, 간식 대신 견과류 한 줌을 드셔보세요. 호두나 아몬드, 해바라기씨 같은 견과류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혈관 건강에 좋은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단, 하루에 작은 주먹 한 줌 정도로만 드셔야 합니다. 김정우 어르신도 이 방법을 실천했습니다. 매 끼니마다 고기나 생선을 조금씩 챙기고 바쁠 때는 삶은 달걀이나 두부로 보충했습니다. 그 결과 세 달 만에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단백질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혈당 관리의 기초 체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식사 순서가 혈당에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무엇을 먼저 먹느냐에 따라 혈당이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밥부터 한 숟갈 크게 뜨고 반찬을 따라가는 습관을 갖고 있는데 이런 방식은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원인이 됩니다. 채소를 먼저 먹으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채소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위 속에서 일종의 보호막을 만들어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추는 겁니다. 쉽게 말해 밥이나 빵의 당분이 혈액 속으로 급하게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거죠. 실제로 연구에서도 채소를 먼저 먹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정도 낮게 나왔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먹어야 할까요? 한 끼 식사에서 밥그릇 하나 분량의 채소가 적당합니다. 데친 시금치 한 줌, 상추 다섯 장, 오이 반 개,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됩니다. 돈으로 계산해도 하루 이천 원에서 삼천 원이면 충분히 준비할 수 있습니다. 채소는 단백질과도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무쳐 먹거나 닭가슴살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면 혈당 관리에 딱 좋습니다. 반대로 주의해야 할 궁합도 있습니다. 채소를 튀김옷 입혀 기름에 튀기면 식이섬유의 장점은 사라지고 칼로리만 올라갑니다. 흡수율을 생각하면 익힌 채소와 생채소를 함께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야 비타민씨 손실이 적고 당근은 기름에 볶아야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한쪽만 고집하지 말고 생으로 먹을 땐 오이 양배추, 익혀 먹을 땐 브로콜리 당근처럼 섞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밥상에 늘 채소 반찬을 두세 가지는 올려두기. 나물 무침이나 오이 무침처럼 간단한 반찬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식사할 때 젓가락이 밥그릇보다 채소 반찬으로 먼저 가도록 습관 들이기. 처음엔 의식적으로 해야 하지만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에 벨 겁니다. 셋째, 외식할 때도 반드시 샐러드나 나물 반찬부터 먹기. 설렁탕을 먹을 때는 깍두기나 배추김치부터 한두 젓가락 먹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이은자 여사님은 평생 밥부터 드시는 습관을 고치지 못하셨습니다. 혈당이 늘 높게 나오고 병원에서는 약을 조금씩 늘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식사 순서를 바꾸는 간단한 방법을 적용한 지 석 달 만에 식후 혈당이 이전보다 이십오 정도 낮아졌습니다. 약의 용량도 줄일 수 있었고 무엇보다 식사 후 졸음이 줄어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이처럼 밥상에서 가장 먼저 손이 가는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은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신경 쓰시면 오늘 저녁 식탁에서 바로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습관은 단백질 섭취와 더불어 혈당 관리의 두 번째 기둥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믿고 계십니다. 하지만 과일을 무조건 끊는 건 잘못된 방법입니다. 과일에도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종류가 있는가 하면 오히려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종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수박이나 참외 같은 과일은 당분이 빠르게 흡수돼 혈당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반면 사과, 배, 딸기, 블루베리 같은 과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줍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식후 혈당 상승폭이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먹는 게 적당할까요? 시니어분들은 하루에 주먹 하나 크기 정도의 과일이 알맞습니다. 사과라면 반 개, 딸기라면 여섯 알 정도입니다. 돈으로 따져도 하루 천 원에서 이천 원이면 충분히 챙길 수 있습니다. 단, 식사와 함께 과일을 먹기보다는 간식 시간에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밥과 같이 먹으면 탄수화물이 겹쳐 혈당이 쉽게 오르기 때문입니다. 궁합도 따져야 합니다. 사과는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 혈당 관리에 좋습니다. 반면 바나나는 우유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향신료입니다. 평소 그냥 향을 내는 재료로만 알던 계피나 생강, 강황 같은 것들이 혈당 조절에 큰 역할을 합니다.
계피에는 인슐린 수용체를 활성화시키는 성분이 있어 몸이 당을 더 잘 활용하도록 돕습니다. 하루에 작은 티스푼 반 숟가락 정도만 커피나 요거트에 뿌려 드셔도 충분합니다. 단, 너무 많이 먹으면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꼭 소량만 섭취해야 합니다. 생강은 혈당이 급하게 치솟는 걸 막아주는 천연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식후에 생강차를 한 잔 마시면 식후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속이 약한 분들은 빈속에 드시면 안 되고 반드시 식후에 따뜻하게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강황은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는 데 탁월합니다. 밥 지을 때 강황가루를 반 숟가락 넣고 들기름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 보세요. 맛도 부드럽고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단, 담석증이 있는 분들은 강황이 담낭을 자극할 수 있어 피하셔야 합니다. 실생활 팁을 정리해드리면 첫째, 과일은 하루 한 주먹, 식사와 겹치지 말고 간식으로. 둘째, 계피는 커피나 요거트에 소량만 곁들이기. 셋째, 생강차는 식후 따뜻하게, 강황은 밥이나 반찬에 살짝 넣어 활용하기. 김영자 여사님은 여름마다 수박을 즐겨 드셨습니다. 혈당은 늘 들쭉날쭉했고 병원에서는 약을 점점 늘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과일 섭취를 바꿨습니다. 수박 대신 사과 반 개와 블루베리 한 줌을 챙기고 저녁에는 따뜻한 생강차를 마셨습니다. 세 달이 지나자 식후 혈당이 삼십 이상 안정됐고 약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그저 과일 종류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 특히 과일과 향신료 활용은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지만 혈당 관리에서 매우 중요한 반전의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단백질의 중요성, 채소와 식사 순서의 힘, 그리고 과일과 향신료의 반전 효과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의 혈당을 지키는 실천 도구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춘호 어르신은 예순아홉 살에 이제 와서 뭘 바꾼다고 달라지겠어라는 생각에 손을 놓고 계셨습니다. 약만으로 버티다가 점점 체력이 떨어지고 가족들에게도 짜증을 내는 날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손자가 건넨 말이 마음을 울렸습니다. 할아버지, 오래 같이 있고 싶어요. 그 순간 어르신은 마음을 바꿔먹고 하루에 단 하나씩만 습관을 고치기로 했습니다. 첫 주는 채소부터 먹기, 둘째 주는 아침에 달걀 하나 챙기기, 셋째 주는 저녁마다 동네 한 바퀴 걷기. 이렇게 차근차근 실천하자 석 달 만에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가족들도 함께 웃게 되었죠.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늦었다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실제로 칠십이 넘은 분들도 생활 습관을 바꾸고 혈당을 안정시킨 사례가 많습니다. 중요한 건 한꺼번에 다 바꾸려 하지 말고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삼십 일 챌린지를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주 식사 순서만 바꿔보세요. 채소, 단백질, 밥. 둘째 주 매일 단백질 손바닥 크기만큼 챙겨보세요. 셋째 주 하루 한 번 간식으로 좋은 과일 한 주먹 드세요. 넷째 주 저녁 식사 후 십 분만 동네를 걸어보세요. 이 네 가지를 한 달 동안만 실천해보시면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혈당 수치가 내려가는 건 물론이고 피로가 줄고 기분도 한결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은 약물 치료를 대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약은 절대로 임의로 줄이거나 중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생활 속에서 병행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보조 방법입니다. 여러분, 당뇨는 포기하는 병이 아닙니다. 관리하는 병입니다. 마음가짐 하나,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들은 내용 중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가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 나아가 생명을 지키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